그 이 차 방정식 파트 팔십팔부터 구십 쪽만 같이 한번 해볼게. 이 차 방정식의 뜻이 뭔지 봐봐. 이 차 방정식의 뜻은 어, 좌변이 x에 대한 이 차식이 반드시 있어야 돼. 좌변이 x에 대한 이 차식이 있고 는 영이 있어야 돼. 이게 이 차 방정식. 자, 그러면 얘는 왜 이 차 방정식이야? 오엑스가 어디로 갔어? 넘어가면 지금 이, 이 차식이 있지? 반드시 이 차식이 있어야 이 차 방정식입니다. 근데 밑에 같은 경우는 이항을 하면 x제곱 사라져서 이렇게 나와. 그럼 이건 몇 차식이야? 일 차식. 그래서 안 돼. 그래서 이 차 방정식이 아니다가 맞고, 일반적으로 이 차 방정식은 지금 방금 얘기한 대로 이 형태가 나와야 되는데 조건은 당연히 a가 절대적이야. 절대 영이 되면 안 돼. a만. 영이 되면 그 순간 일 차식이 되니까. 그리고 너희가 용어를 알아야 되는데 해라는 말이 있고 근이라는 말이 있어. 그거는 무슨 말이냐면 이 차 방정식의 해는 x가 이 차 방정식 참이 되게끔 하는 x의 값을 구하라는 뜻이야. x의 값을 대입해서 그 값이 는 영이 나오게끔 하는 그 근을 찾으면 돼. 자, 문제를 볼게. 어, 지금 이게 이 차 방정식이냐 아니냐? 일 번 이 차 방정식이야 아니야?
아니요.
아니야. 왜 아니야?
승호가
아, 맞아요. 잘했어요. 이 번 이 차 방정식이에요 아니에요?
아,
맞아요. 그쵸. 이것도 이항해보면 사 엑스 빼기 십이는 영이니까 맞아요. 삼 번은요?
아니에요.
어, 잘했어. 왜냐하면 이 엑스 제곱, 이 엑스 제곱 사라져서 아니에요. 사 번은?
맞아요.
맞아요. 왜 엑스 세제곱, 엑스 세제곱 사라져서. 그 다음 x의 값이 해라는 것은 여기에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는 거야. 넣어보면 사 마이너스 이 빼기 이에서 는 영이 돼요? 안 돼요?
음,
안 되죠. 이걸 넣어봤더니 는 영이 안 나와. 그럼 얘는 아닌 거야. 해가. 해가 아니거나 근이 아닌 거야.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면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하면 어? 영이 되네. 맞는 거야. 일 넣어보면 일 빼기 일 빼기 이는 마이너스 이니까 영이 아니라서 안 된 거예요. 이를 넣으면 이 빼기 이 빼기 이라서 영이 됐기 때문에 맞는 거예요. 해라는 건 x의 값이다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우선 여기까지 할게요. 일 번 유형부터 해볼게요. 유형 일 번. 유형 일 번 답은 뭔 뭐야?
귀여워.
기역 맞고, 기역 맞고, 니은 맞지? 디귿 아니야. 왜 여기 x제곱이랑 여기 x제곱이 사라져서 최고차항이. 리을 아니야.
이것 때문에 안 돼. 미음 아니야. 이 차식이 없어. 비읍은? 맞아요. x세제곱 육 엑스, x세제곱 빼기 이 엑스 제곱하면 사라지고 얘가 넘어가니까 이 차식 맞아요. 그래서 기역과 니은과 비읍이 됩니다. 맞았어? 잘했어, 민이. 그 다음 유형 이 번. 해가 아닌 것, 해라는 뜻이 뭐라고 했죠? x값 넣었을 때 해당되는 값이 나오냐? 마이너스 육을 넣으면 마이너스 육 제곱 빼기 삼십육이면 영이 나오지? 삼십육 빼기 삼십육은 영이니까. 이 번은 여기 오 넣으면 영이니까 맞죠? 삼 번은 맞죠? 사 번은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사, 마이너스 이 빼기 삼이라서 아니네, 그치? 답은 사 번. 자, 유형 삼 번. 한 근이 마이너스 일이다. 어디에다 마이너스 일을 넣어라?
네.
x에다 마이너스 일을 넣어라. 그럼 일 빼기 a 빼기 하고 a 더하기 오는 영. 일 빼기 a 빼기 a 빼기 오는 영. 빼기 이 에이는 사. a는 마이너스 이. 맞았나요? 네, 현민이도 맞았어요. 네, 그 다음 유형 사 번. 한 근이 p라는 거는 여기에 p를 넣으라는 뜻이야. 결론은 뭐냐면 사 피제곱 더하기 p 빼기 삼은 영이다 라는 뜻이고, 잘 보면 사 피제곱 더하기 삼은 이거를 조금만 옮기면 삼이 나와. 아, 그래서 얘는 삼이 되는구나 라는 거 알고, 그 다음에 q를 넣으면 이 큐 제곱 마이너스 삼 큐 더하기 일은 영인데 이걸 한 번 더 정리하면 마이너스, 아, 아니야, 이렇게 해줄게. 이 큐 제곱 여기 마이너스 삼 큐는 마이너스 일이야.
저 Q예요.
어, Q.
팔 아니에요.
아, Q. 근데 거기에 전체 다 마이너스를 붙이면 마이너스 이 큐 제곱 플러스 삼 큐는 일이 됩니다. 얘는 그래서 일입니다.
음.
이거 자체가 일인 거야. 일. 그래서 결과가 사야. 이거 자체가 일이야. 삼에서 일을 더하라는 뜻이야. 이거는 여기에다 p를 넣고 여기에다 q를 넣어서 그거에 맞춰서 식을 만들어 나가는 거야. 여기까지 현민아 이해돼? 여기가 마이너스 이 큐 제곱 더하기 삼 큐라서 여기에다 마이너스 얘 마이너스 생각해주면 된다. 됐지? 넘어간다. 그 다음 장에서는 오 번, 육 번, 칠 번 할 건데 오 번 문제 익히기 위해서 오 번, 육 번, 칠 번 할 건데 오 번은 한 근이 빼기 일이면 x에 여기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합니다. 그러면 일 빼기 오 빼기 a는 영, 빼기 a는 사, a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올 수 있고, 그 다음 여기에 한 근이 이라고 하면 여기에는 x에 이를 대입합니다. 그럼 삼 곱하기 이 제곱 빼기 구 곱하기 이 더하기 b는 영, 십이 빼기 열여덟 더하기 b는 영, b는 육이 되네요. 둘이 더하면 당연히 이가 되겠죠. 답은 이. 맞았습니까? 네, good. 잘했고. 육 번. 한 근이 a면 이게 돼. a제곱 더하기 사 에이 더하기는 영입니다. 그럼 얘 넘기면 어? 얘는 된다, 그치? 그 다음에 봐봐. 어, a제곱 더하기 사 에이는 무조건 마이너스 이야. 그치? 그럼 어떻게 생각하냐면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는 여기 전체에다 마이너스 붙인 거니까 얘도 마이너스 붙이면 이가 돼. 얘는 이야. 여기에다가 이거에다가 마이너스 취해서 얘가 나왔고 여기에도 마이너스 취해서 이야. 그러니까 얘는 이라고 얘기한 거야. 삼이랑 이를 더하면 오니까 얘도 맞아. 이걸 바탕으로 갔던 거야. 또 여기 한번 봐봐. a제곱 더하기 사 에이는 빼기 이인데 지금 이게 되려면 전체에다가 이를 곱해야 돼. 얘는 또 이를 곱하고 얘도 이를 곱해야 돼. 그러면 이 에이 제곱 더하기 팔 에이는 마이너스 사가 돼. 얘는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라는 뜻이야. 음. 그래서 마이너스 사랑 일 더하니까 얘도 맞아. 맞지? 또 해볼게. a제곱 더하기 사 에이가 마이너스인데 이게 되려면 여기다 뭘 곱하면 될 것 같아? 맞아. 이분의 일이야. 그럼 여기도 이분의 일이야. 그러면 이분의 일 a제곱 더하기 이 에이는 빼기 일이야. 얘는 빼기 일이야. 빼기 일 더하기 일은 영인데 마이너스 일이다 해서 틀린 거지. 사 번이야. 그냥 그대로 조건에 맞춰서 나아가면 된다는 거 생각하면 돼. 그 다음 칠 번. 한 근이 A고 또 다른 근이 나옵니다. 한 근이 A면 이것도 어떻게 해주면 돼요? A를 대입해주면 되죠? 어, 현민아 졸면 안 돼요. 대입해볼게. A제곱 더하기 사 에이 빼기 삼은 영이야. 자, 근데 어디에 맞춰봐? 이거 잘 봐. 얘랑 얘랑 비교해서 이 에이 제곱 더하기 사 에이 알 얘를 또 옮겨서 이렇게 바꿔. 이 에이 제곱 더하기 팔 에이는 빼기 육은 영, 이렇게 다 이를 곱한 거야. 그러면 이 에이 제곱 팔 에이 빼기 삼은 뭐냐면 굳이 이렇게 만들 필요가 할게. 그러면 이걸 어떻게 바꿀 거냐면 이 에이 제곱 더하기 팔 에이고 빼기 삼 하려면 여기에 있던 마이너스 어떻게 하면 돼? <coughs> 마이너스 육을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옮기는 거야. 그럼 삼 해주면 돼. 다시 말할게. 여기에 있던 빼기 삼 빼기 삼 해서 이게 마이너스 육인데 얘 마이너스 삼 얘만 옮겨서 플러스 삼 써준 거야. 그럼 얘는 삼이야. 또 b를 넣은다. 여기에다 b를 대입하면 어이구. 어, 삼 비 제곱 마이너스 육 비 더하기 일은 영. 근데 이걸 다 삼으로 나눠 얘를 구하기 위해서. 그러면 b제곱 빼기 이 비 더하기 삼분의 일은 영이 됩니다. 나는 근데 이렇게 할게. b제곱 빼기 이 비는 빼기 삼분의 일이니까 얘를 여기다 넣어주면 돼. 그러니까 b제곱 빼기 이 비 얘를 빼기 삼분의 일 넣어서 계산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얘는 어, 삼분의 오가 나오겠죠. 얘 결과는 삼분의 오야. 자, 우선 여기까지 했습니다.